안녕하세요. 효심이TV의 효심입니다. 백수가 된 효심이 집에서 <laughs> 탁구 영상 찍고 있고요. 자, 오늘은 구땡땡님을 위한 영상이에요. 구땡땡님. 네, 어제 보니까 댓글에 닉네임이 구하누물님이더라고요. 네, 구하누물님께서 제가 레슨을 하면서 가장 많은 저한테 레슨에 대한 영감을 주시고 제가 조금 더 도움이 되는 레슨을 하는데 되게 많은 저한테 반대로 조언을 해주는 것 같은 느낌의 피드백을 많이 주시는 분이거든요. 항상 되게 감사하게 생각하고 저한테 그런 편견을 싹 깨주셨어요. 그러니까 탁구를 치면은 나이가 먹으면 먹을수록 실력이 늘 수 없고 약간 그런 게 아니라 그 나이와 탁구 실력은 별개고 내가 할 수 있는 최대치로 더 늘 수 있다. 계속 늘 수 있다. 라는 거를 저한테 느끼게 해주신 분이신데 이거는 약간 토크로 가야 할 수도 있는데 제가 구땡땡님을 다리를 반대로 못 움직이게 만들어 놨어요. 다리 스텝을 못하게. 그러니까 아예 움직이지 말라는 건 아닌데 자꾸 되게 착각을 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무조건 다리를 빨리빨리 많이 디드면, 빨리빨리 이렇게 팍, 이렇게 막 이렇게 디드면 다리를 잘 움직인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. 그러니까 보통 다리가 잘 안 움직여지니까 다리 잔발, 자, 잔발 이용해서 빨리빨리 움직여야지 공을 잘 치지 라고만 생각을 하지 어떻게 움직여야 되는지 어디다 디뎌야 되는지에 대해서는 생각을 안 하시죠. 그래서 다리를 자꾸 딛는데 이렇게 딛거나 이렇게 딛거나 이럴 바에는 제가 반대로 움직임을 빼버렸어요. 움직이지 마시고 그냥 몸을 최대한 몸을 밀어서 그 공간에다가 골반을 밀어놓고 한번 쳐보시고 이쪽으로 와도 다리를 이렇게 디딜 것이 아니라 최대한 다리를 벌린 상태에서 골반을 여기까지 밀어놓고 쳐보시고 미들에 와도 다리를 이렇게 디딜 게 아니라 골반을 이렇게 밀어놓고 쳐보고 화로 와도 이렇게 디딜 바에는 그냥 골반을 밀고 쳐보라고. 리듬을 타다 보면 리듬을 타고 공 칠 때 그쪽으로 이렇게 요렇게 일어나다 보면은 다리를 혹시 좀 넓게 해놓으면요, 웬만큼의 포핸드, 백핸드 완전 사이드가 아닌 볼은 다 칠 수 있어요. 이 정도 되면 1m 되잖아요. 근데 동호인분들이 공을 저쪽 사이드까지 쫙 빠지게 줄 수 있는 사람이 많지가 않고 내 다리로 어느 정도 공간을 만들어 놓고 있다면 이 발끝부터 이 발끝까지는 내가 충분히 중심으로 칠 수 있는 그런 공간이거든요. 그래서 제가 구영선 회원님이 탁구를 치면서 처음에는 이 잔발 때문에 자꾸 미스를 하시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여기서 공이 내 가운데가 아니라 조금만 이쪽으로 오면, 내 몸에서 약간만 벗어나면 순간적으로 이 공을 치기 위해서 다리로 팍 막으면서 못 치세요. 그러니까 되게 그렇죠. 다들 이렇게 뭔가 이렇게 막고 싶어 하는 거. 근데 이 막으려다가 갑자기 이 정도 공간을 두고 쳤던 거를 다리로 막으면서 공간을 없애버리고 따닥 맞으면서 뭔가 공이 내 밑에 이렇게 있어서 치지도 못하는 상황을 많이 만드셔서 한 몇 달을 리듬은 타되 빨리 이렇게 앞으로 딛는 거 있죠. 빨리 막 딛고 막 다리 막 움직이려고 하는 거를 제가 싹 뺐어요. 그랬더니 중심을 이제 다리를 못 움직이게 잠깐 하니까 리듬을 타면서 중심을 이렇게 밀게 되죠. 중심을 이쪽으로 밀고 이쪽으로 밀고, 그러면 요 발끝부터 요 발끝까지 오는 공은 백핸드로 다리를 안 움직여도 다 처리를 할 수가 있고, 몸이 전후를 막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뛰고 일로 왔을 때 일로 뛰면은 원래 내가 공간을 두고 쳤던 그 위치에서 칠 수가 있는 거죠. 그러면 박자가 가운데에 왔을 때, 좋은 데 왔을 때 음딱, 음딱 이렇게 맞았다면 이쪽도 음딱, 이쪽으로 와도 음딱 이러면서 좋은 박자에서 계속 공을 치는 게 가능해요. 다리를 억지로, 그러니까 몸에서 반응하지 않는 다리를 억지로 디밀 경우에 나오는 되게 안 좋은 것들이, 가운데 오면은 음딱, 음딱 좋은 박자를 치다가 갑자기 사이드 났으면 이걸 막고 싶어서 다리를 넣으면서 드덕 이렇게 하면 안 들어가. 그죠? 그러니까 좋은 박자로 발끝에서 발끝까지 오는 볼은 다 골반을 밀어서 중심을 거기다 갖다 놓고 치는 연습을 계속 이쪽으로 튕기고, 중심이 살면서 다리 안 움직였지만 여기 있던 몸이 여기로 왔죠. 또 가운데 치다가 미들로 왔으면 요렇게 밀어서 허벅지를 밀어서 몸을 여기로 밀어놓고 치고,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 박자가 다 생기고, 그러니까 드닥 맞아서 미스하거나 뭐 공이 내 밑으로 확 와버리거나 빨리 쳐지거나 이런 게 없어지고, 막 전후를 하지 않으니까 공이 좀 더 천천히 잘 보이겠죠. 그런 상태에서 백핸드, 포핸드를, 그리고 필요한 만큼 반대로 먼저 이렇게 팍 디딜 것이 아니라 몸을 밀어보고 안다면 치면서 끌려가듯이라도 그때라도 이렇게 가는 느낌으로 치고 그때 끌려가는 느낌으로, 그러니까 먼저 다리부터 막 이게 아니라 다리를 넓게 하고 중심으로 최대한 그쪽까지 몸을 밀어서 치는 연습을 하고, 그리고 안 닿았을 때 치면서 끌려가세요. 치면서 끌려가세요. 이렇게 했더니 반대로 상당히 여유가 생기시고 연결력이 좋아지셨어요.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동호인분들이 꼭 다리를 막 뛰어야 돼. 그러니까 몸에서 반응하지도 않는, 맞지도 않는 그 잔발을 뛰시려고 막 아무데나 막 막으면서 막 전후하면서, 그러면은 내 몸이 왔다 갔다 하면은 내가 좋은 박자로 치다가 갑자기 몸이 이만큼 들어갔는지도 모르고 공 오고 따닥 맞고 막 그러는 거죠. 막 디뎠는데 공 뒤로 오고 막 그게 아니라 내가 내 자리를 최대한 지키면서 몸을 밀어서 골반을 밀어서 친다. 골반을 밀면은 다리가 안 움직여도 그쯤에 가 있을 수 있어요. 어느 정도는. 근데 다리를 엄한 곳에 딱 디디면, 다리를 잘못 디디면 몸은 거꾸로 가게 되는 것도 많아요. 이렇게 거꾸로. 자, 다리 안 움직이고 몸 밀면 여기까지 와서 여기 내 가운데서 칠 수 있는 볼을 다리를 팍 디딘 순간에 몸이 이렇게 뒤로 가면서 이쪽으로 이렇게 가잖아요. 그러면서 공이 너무 가까워서 못 치고 이런 경우가 많아서요. 연습을 하실 때 그 리듬을 타면서 알아서 떨어지는 그 다리 움직임 말고 억지로 안 뛰어야 될 때 팍 딛는 이런 거를 반대로 안 하시는 게 좋다라는 거죠. 내 몸에서 이렇게 리듬에 의해서 반응을 하는 움직임 말고 억지로 딛는 건 차라리 안 하는 게 공 치는 데 도움이 될 수도 있다. 그러니까 생각을 다시, 생각의 반전이죠. 네, 그게 더 낫다는 거예요. 탁구대 길이가 가로는 152.5잖아요. 그렇게 안 넓어요. 이렇게 하면 다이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하면서 연결력이 상당히 좋아지셨어요. 그러니까 이 남은 기간에 또 만약에 내가 이런 거죠. 리듬을 계속 타고, 리듬을 계속 타지만 내가 최대한 다리를 좀 넓게 가져가서 내가 칠 수 있는, 다리를 붙여놓고 칠 수 있는 요 발끝에서 요 발끝까지는 다 내 자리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중심을 밀어서 치는 거. 그러니까 이 몸을 밀어서 그 자리에다 갖다 놓고 좋은 자리에 갖다 놓고 치는 거. 리듬을 타면서 그 자리에다 갖다 놓고 갖다 놓고 치는 이 연습을 테이블 막 붙지 않게 자리를 지키면서 치는 연습을 조금 더 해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내 자리를 지키고 내가 최대한 전후를 하지 않는 상태에서 치면 공도 더 잘 보이고 또 내가 제일 좋아하는 박자로 어디로 오든 칠 수 있죠. 네, 그게 전후하면서 한 번 빨리 치고 한 번 늦게 치고 막 왔다 갔다 하면서 내가 공을 막 움직이다 보면 공을 자꾸 놓치잖아요. 그런 것보다 훨씬 나을 수 있으니까 다리는 자동으로 중심을 밀다 보면 떨어질 수 있게 만들고요. 막 억지로 된 잔발을 뜨지 않는 것을 반대로 추천드립니다. 네, 코로나 기간 동안 조금 이게 꼭 다리를 이렇게 이렇게 막 무조건 빨리 많이 움직여야 좋은 건 아니구나 라는 것을 생각하시면서 한번 해보시는 시간을 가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